이진세 선수 존나 빡세다 한 번만 해주세요.
갑자기 숨 맞았어요.
아, 이 년 전인가요? 그때 우리가 같이 그 대전에서 컨텐츠 찍고 사실 경기운이 되게 없기로 유명한 선수예요.
아, 마- 맞습니다. 아, 그렇죠.
어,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왜 저렇게 경기 뛸 때는 타이밍이 안 맞는 경기를 뛰고, 그쵸?
아, 예, 막 예.
몸 상태 최악일 때 경기 뛰고, 몸 상태 좋을 때는 계속 <laughs> 인스타 올리고 있고요.
아, 그렇죠.
맞잖아요. 그거는 맞잖아요. 이게 타이밍이 너무 슬퍼 진짜 항상.
아, 예, 예. 타이밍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.
네, 그래서 <laughs> 내가 말 안 했어 지금. <laughs> 그래서 이 빡세 이진세 선수가 드디어 이제 물을 만난 물고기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본인 생각은 좀 어때요?
어, 저도 근데 어 그런 것 같은데 자꾸만 그 grappler들 많이 붙여주더라고요. 근데 많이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좀 자신 있습니다.
타격감 만나고 싶죠?
아니 뭐 상관없는데 grappler가 더 편한 것 같아요 이제.
음. 아, 이젠 뭔가 편해졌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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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던 것 같아요.
그것만 준비하니까. 좋습니다. 그럼 이따가 인터뷰, 사실 이진세 선수가 사석에선 몰라도 인터뷰할 때는 솔직히 재미없는 선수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.
아,
근데 이따가 재미있는 걸 좀 기대해도 될까요?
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지금 올지 모르겠는데 그 유짓수 선수도 뭐 불러주시면 유짓수 선수 부르면 찐홍이 선수가 또 똑같이 계속 외치시려나?
네. 아, 아, 그럴 그럴 것 같습니다. 뭔가.
음, 그런 구도로 가도 괜찮지 않을까.
예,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파이팅입니다.
I feel nauseous, believe me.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. Had to work hard, struggle just to be me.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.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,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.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